헝그리앱 TV.
지난해 오픈 십 주년을 맞아 과거 시스템을 그대로 적용한 클래식 서버 업데이트를 단행했던 리니지투가 또다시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초장수 게임으로 꾸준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리니지투가 지난 사월 일일 클래식 서버와 라이브 서버에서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클래식 서버에서는 풍요의 시대 서막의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요. 국립묘지, 학살의 대지, 화염의 늪 등 대표적인 추억의 사냥터 여섯 곳이 포함된 신규 지역 아덴 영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사십오 레벨과 육십 레벨에 도달한 이용자들은 모든 직업의 새로운 변신 스킬을 습득할 수 있고 주요 레벨 구간에서 몬스터가 드롭하는 아이템 양이 증가합니다. 라이브 서버에서는 인피니트 오디세이 영혼의 찬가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요. 유명한 보스 몬스터들의 과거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던전이 새로 공개됐습니다. 그중 선술집 던전은 게임에 등장하는 대규모 사냥 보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해당 던전을 공략한 이용자들은 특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끊임없는 업데이트와 다양한 컨텐츠 개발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리니지투. 이번 업데이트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 TV.